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오호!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
이번 판인가? 아우 짝스. 야, 근데 폭풍덱스는 형들 그거지. 사팔 리롤 아니지. 아우 짝스. 아이고, 뭘로 가야 될지 고민되네. 여기 결투가 얘 떠서, 아, 얘 야쏘 다섯 마리네. 저거 하겠네. 아, 나 선받자 달라고 왜 나만 안 주냐고. 어? 아니, 겹치면 안 좋아. 이거 필령덱 없다. 인정? 형들? 아니, 나 선받자 존나 안 줘. 버그 아니야, 형들? 장갑을 두 개 먹어놓자. 인피복원으로 가자. 자, 인피복원 거학으로 간다. 나도 인보거. 바빠급 인보거로 갈게요. 아까 내가 당해보니까 인보거 존나 세더라. 인보거는 인보거가 미래야. 야, 못 잡는 거 아니지? 이거 올릴 걸 그랬나? 어! 오케이, 인피. 아, 씨발, 거학부터 줄 거야. 생각해보면 인피 아무 소용없잖아, 복원 없으면. 아, 슈발. 리롤의 시간. Reroll 타임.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오케이, 나미로 가자.
쓸어버려요. 바다여 덮쳐라! 신속하게.
내가 봤을 때 이성 정도면은 충분히 피 관리할 수 있어. 인정, 형들? 더 안 돌린다. 어차피 이 돈으로 못 뽑는다. 이게 팩트. 빨리 보기형까지 간다. 이 돈은 내가 봤을 때 안 떠. 아, 여기서 돈 아끼는 판단? 그게 맛이. 그렇지. 이런 피관리 돼. 형들 인정? 팔팔 째가 내리네. 결국 삼성을 못 띄울 바엔 여기서 띄우는 게 나아. 돈 벌면서. 이게 맞아. 와, 근데 궁 존나 느린데 이거 여눈템 없어도 되냐, 형들? 와, 근데 야, 폭풍애니 안 죽어. 뭐야? 폭애. 어, 뭐야? 죽었네? 어, 그렇지. 크게 크게. 과학부터 갈고 그랬어. 존나 약하네. 자, 인피는 복원 없으면 쓰레기템 인정, 형들? 육요술 나오면 육요술 먼저 넣자. 아유, 뒤집기 존나 어렵다. 나도 구요술 마려워.
뒤집기 잔나 먹고 이성 보고 요술 잔나로 간다. 나도 구요술로 간다. 지팡이랑 연은 존버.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남의 삼성! 남의 삼성! 어휴, 눈에 안 띄어서 넘길 뻔했다. 남의 삼성! 남의 삼성!
바다여 덮쳐라!
와, 뭐냐 이거? 왜 이기는 거야? 도대체 이유가 뭐야? 야, 근데 잭스든 요술사든 잔나가 조싹이네. 잔나를 존나 많이 쓰네. 선지자, 이선지자 때문에. 인정형들?
맛 좀 봐라. 고통이 기다린다.
고통이 기다린다.
놀자.
어때?
씨발, 에이디 투표 뭐냐고.
맛 좀 봐라.
야, 하나만 있어도 돼. 좀 이따 쓰고. 아, 육요술로 가자. 아니, 요술사 만들고 싶은데 요술사 안 뜰 것 같아.
거대하게!
야, 육요술 되니까 딜이 좀 다르긴 하네. 아, 육요술 있는 게 더 센 것 같은데? 딜이 지금 좀 딸려서. 복원 나오면 무조건 잡는데 지금 복원이 없어. 아, 근데 막말로 템 개썩창이네. 아니, 이거 존나 재밌네? 요술사? 개꿀잼이다 이거. 아야 아야 아야.
이건 내 차지야.
다음 턴에 자꾸 업해야겠다. 아, 애매해. 딸이 하네. 애니 왜 넘겼냐고? 눈에 안 띄어서. 아, 연운도 먹고 싶다. 자, 인버거. 인피 복원 그악이 그거지. 아직 몰라!
어때? 어렵나?
난 남자! 싼 남자! 아, 존나 재밌네, 근데. 아, 애니 오케이. 눈에 안 띄네. 쏘리, 쏘리. 이제 칠레 가서 reroll 간다. Reroll 타임. 와우! 뭐야! 따따 베이비? 이게 트페인가? 뭐야? 이게, 이게 트페야. 그렇지. 이게, 이게 근본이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 내가 원하던 거. 그래, 진정한 뽕맛은 광역기였어. 어? 잭스 이런 덱도 아니고 광역기였어, 정답은. 형들 인정? 그 잭스 잘 잡잖아, 요술사가. 카드를 지 꼴리는 대로 날리네. 오케이!
이게 바로 빌리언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자, 여기 이제 가시 넣고 이십비까지 넣어줄게요. 연운 하나만. 연운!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뭐 이, 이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것도 이제 그 딜 올려주니까 나쁘지 않네. 깔끔스. 이제 여기서 이제 reroll해서 애니랑 룰라 찾아줄게요.
재밌다. 금방 가요.
여기까지. 잔난 누가 삼성을 찍었기 때문에 빡세고 애니 삼성까지 빨리 나와야 된다. 우리 폭풍 잭스를 막으려면 애니 삼성. 와, 근데 거기를 개빨리 쌌네. 좋아, 트페 카드 던지고 죽이야. 와, 이거 화원까지 있으니까 더 센데? 미뛰었고.
맛 좀 봐라.
이기면 사고 아니면 안 살게요. 베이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아, 장막 있는 애들 좀 빡세. 어쩔 수 없이 박스로 쳐놔야 돼서. 아, 조율자 좀 빡세. 공속 느려져서. 응, 안 빡세? 그렇지, 애니 궁 두 번. 트페 카드 던진다. 그렇지. 와, 트페 카드 뽕망 뭐냐 진짜로. 오, 뭐야. 어, 야스오 피관리 왜 이래? 아, 그 요네까지 있어서 그거렇구나. 그럼 어쩌라고. 한 번에 죽여줄게. 와, 존나 쎄. 뭐야. 만 삼천 딜 트페. 나무정령 아니면 장막 먹자. 이렇다면 나무정령 애니로 간다. 더 단단해져라. 에쿠니. 그렇지. 이거 나무정령 그거잖아. 방어력 마저도 올려주고. 베이가 룰루도 뽕 상승. 좋아요. 리롤타. 트페 삼성 맞추고부터 거의 다 이기고 있는데? 이제 애니랑 룰루가 얼마나 빨리 뜨냐에 따라 또 달라지지.
맛 좀 봐라.
여기까지만 돌자. 그 다음은 이제 그 다음에 맡기자. 그럼 릴리아 나오면 누구 빼냐고? 릴리아 안 넣으면 되지. 삼나무 정령에다가 베이가도 삼성작 볼 거야. 릴리아 안 빼면 되고. 아, 장막이 좀 카운터긴 하네. 트페 궁이 진짜 느려, 느려지네 엄청. 장막을 어떻게 이렇게 좀 잘 피해봐야겠다. 아, 뭐야, 궁 못 썼다. 애니 뒤로 숨겨야겠다. 아, 피오라 뭐해! 복수한다. 그렇죠. 와, 존나 세. 이게 인피복원 거학 트페인가? 미쳤다, 미쳤어. 룰루나 하나가 안 나오네. 와, 일, 이, 삼 등 다 결투가야? 씨발, 이거 뭐야? 버그 아닙니까, 형님들, 이거? 아니, 이건 아니지. 니코 나이스.
나중에 이거 하나 써야겠다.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아으. 이렇게 놔야겠다. 남이랑 스페랑 같이 장막 맞게 하면 안 돼. 내가 볼 때. 장막 베이가밖에 안 맞았고. 오케이, 카시오페아 궁. 스페 궁 좀 잘 써봐. 아, 야스오가 너무 옆구리 잘 파고들었네. 아, 졌어. 피업 있어서. 아, 야스오 옆구리 지리네. 아니, 좀 나와봐. 어, 여기서 돈 다 쳐야겠다. 너 왜 이렇게 피, 오케이.
놀자.
피가 왜 이렇게 없니?
재밌다.
룰루에 니코 쓴 다음에 그냥 업한 다음에 아지를 넣는 판단? 그게 맞다. 하고 여기서 여기서 살짝 돌려. 둘 중 하나 삼성 딱 찍어주는 그 판단. 판단.
금방 가요.
나 뜰 건 다 떴어.
거대하게.
씨씨 좀 맞춰, 남이야! 공 한번 뿌려. 뭐야, 얘 뭐에, 뭐에 스턴 맞은 거야. 이거 잡아야 돼! 오케이. 이건 이길만 하지 않아? 정신 차려, 애니! 근데 애니가 이거 다 잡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애니 캐리어! 캐캐캐캐 캐리어! 뭐야. 와, 죽을 뻔했어. 와, 뭐야! 뭐야, 왜 졌어? 야, 내 일, 이, 삼, 사 결투가 이거 맞아? 애니 삼성이라 이길만해. 아, 애니 삼성 미쳤고? 버텨주고. 아, 나이스. 여기 잭스 삼성 안 떠가지고 이길만하다. 여기가 제일 무서워. 장막까지 있어서. 니네 결투가 어쩔 건데? 일, 이, 삼 등 결투가 하나씩 파괴한다. 어? 밑에부터 올라간다. 심장 드라마 간다. 오히려 결투가 많, 많기 때문에 잭스가 오히려 애들이 삼성 못 찍고 있어. 오히려 나한테 좋았어. 장막은 내가 먹고 싶은데. 나이스. 아! 하, 잭스 떴네. 그나마 일 등 할 수 있는 방법이 잭스 안 뜨는 거였는데. 아니야, 잘 비비다 보면 이길 수도 있어. 여긴 야스오 요네. 요네궁 너무 잘 들어갔네. 아, 근데 애니 개잘 버티고. 그렇지! 애니야! 나무주영역 거결! 폭풍 애니.
미쳤고! 한 명 죽었고 일단. 통곡의 벽 애니 가자. 리롤 시작. 오케이. 트펜 안 맞았네. 아, 이 사람 머리 좋았어. 오히려 애니 맞추면서 뚫었다. 아, 존나 열받네. 폭풍 덱스 삼성. 보여줘, 트페 한 번만. 아, 제발! 그렇지! 오, 오. 싸다, 베이비? 장막을 애니 안 맞게 해야겠다. 어, 여기 좋은 거는 리신이 안 떠서 다행이야. 피바, 어, 여기서 피바라기가 왜 나와? 씨발! 이겼다. 이게 바로 결투가 일, 이, 삼 등 다 때려잡는 폭풍 트페 사십팔 트페였습니다. 나나나 나이다. 좋았다. 이게 바로 클래스. 결투가 새끼들 별거 아니야. 아, 존나 재밌네 이거.